LG 통돌이 세탁기의 진정한 힘 10kg 대용량으로 가족 세탁 걱정 끝. 안녕하세요. 오늘은 LG전자 통돌이 세탁기 TR10WL 10kg을 소개해드릴게요. 혹시 소음이 심하고 공간 차지가 큰 세탁기로 불편하셨던 적 있으신가요? 또 복잡한 사용법 때문에 어려움을 겪으셨나요? 이 제품은 스마트 인버터 모터를 탑재해 조용하고 에너지 효율이 높은 것이 특징이에요. 소프트 안전도어와 전면 컨트롤 디자인 덕분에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안전하답니다. 공간을 덜 차지해서 아파트나 작은 집에서도 딱 좋습니다. 다양한 요구를 만족시킬 수 있도록 설계된 이 제품은 소음과 공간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드립니다. 지금 LG전자 통돌이 세탁기 TR10WL로 더 편리하고 효율적인 세탁 생활을 시작해보세요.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준비되어 있어요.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에게 행운이 도착하는 메시지입니다.